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저희 채널에 방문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번에는 특히 많은 팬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 진해성의 비밀 영상 편지와 그 속에서 터져나온 대박 소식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미스터 트롯 탑 6 멤버들에 대한 감동적인 메시지와 앞으로의 계획을 담은 내용인데요. 정말 끝이 아니고 잠시 휴식기에 들어간다는 진실은 무엇일까요? 최근 방송된 사랑의 콜센터에서 진해성은 그동안 함께해왔던 탑 6 멤버들인 임영웅, 이찬원, 장민호, 김희재와의 추억을 떠올리며 비밀 영상 편지를 남겼습니다. 이 영상 편지는 그동안의 우정과 깊은 감정을 담아 형들에게 전한 특별한 메시지였습니다. 진해성은 형들 덕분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어요 라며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팬들과 형들에게 큰 감동을 안겼습니다. 그동안 사랑의 콜센터는 1년 6개월 동안 팬들의 뜨거운 사랑을 받아왔는데요. 이번 방송을 끝으로 잠시 휴식기에 들어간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중요한 대박 소식이 하나 더 있었습니다. 이게 진짜 끝이 아니라는 사실이 드러난 것이죠. 탑 6 멤버들이 보여준 열정적인 무대와 팬들과의 소통을 잠시 뒤로하고 더 큰 무대와 새로운 도전이 기다리고 있다는 소식이 팬들 사이에 퍼지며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진해성은 그동안 정말 많이 성장했다며 형들에게 솔직한 감정을 전했고 형들 또한 그런 동생을 흐뭇하게 바라보았습니다. 특히 임영웅은 마지막 무대에서 김광석의 기다려줘를 부르며 깊은 여운을 남겼고 장민호는 동생들에게 전하는 마음을 담은 노래로 무대를 꾸몄습니다. 이찬원과 김희재 역시 팬들에게 전하는 메시지를 담아 감동적인 무대를 선사하며 팬들에게 잊지 못할 순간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진해성이 보여준 무대는 그가 형들과 맺은 깊은 우정과 사랑을 다시 한번 느끼게 했고 그의 성장한 모습이 형들과 팬들 모두에게 감동을 전했습니다. 방송 후 진해성이 형들에게 보낸 비밀 영상 편지는 유튜브를 통해 공개될 예정이라 많은 팬들이 이 영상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탑 6 멤버들의 휴식기 이후 더 큰 무대에서 다시 만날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데요. 이들의 새로운 도전과 휴식 후 돌아올 모습을 기다리며 팬들은 뜨거운 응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진해성과 탑 6 멤버들의 다음 행보가 어떻게 전개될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